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은 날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월요일 한 주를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힘을 얻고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어서 이 세상을 살면서 하루하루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자꾸 지치다는 말하고 삽니다. 그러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 능력으로 경험하게 하시고 그 힘을 우리가 얻어서 넉넉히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가 우리를 틈틈이 공략하고 공격하고 넘어뜨리려고 할 때마다 말씀의 하나님으로 마귀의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 아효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우리는 원래 본문을 조금 더 읽어야 되는데 내용이 좀 너무 길어서 팔 절까지만 읽지만 어, 내용은 더 뒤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에서나 여러분 기, 기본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선수도 기본기가 잘 갖춰져 있으면 나중에 힘도 붙고 또 그 위에 고급 기술이 붙음으로써 실력이 일취월장해집니다. 그런데 기본기를 만들어 놓지 않고 뭐 소위 말한 야매로 배워서 대충 폼으로 어깨너머로 배우면 나중에 성장하지가 않습니다. 그 이상을 못 넘어갑니다. 이유가 나쁜 습관 때문에 그렇죠. 나쁜 기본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성장을 방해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기본기가 중요합니다. 그 기본기가 잘 갖춰져 있으면 나중에 더 성장하게 되죠. 그러나 그 기본기가 잘 갖춰져 있지 않으면 성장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발목이 잡힐 때가 너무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다윗은 이제 통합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기 다윗성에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고 싶어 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법궤는 블레셋의 법궤가 빼앗긴 지 그리고 다시 되찾은 이후에 칠십 년 동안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 그 법궤가 모셔져 있었습니다. 엄청난 긴 세월이죠. 칠십 년이란 세월을 그 사람의 집에 있었는데 이제 다윗이 다윗 성에 자기가 들어간 이후에 거기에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고 싶은 귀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고 또 하나님을 정말 좋은 곳에 모시고 싶은 그 귀한 마음이 있어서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그 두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후손이죠. 그들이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오는 일들을 맡아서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다윗은 삼만 명의 사람도 준비했습니다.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런데 문제는 그 아비나답의 집의 후손 웃사와 아히오라는 사람이 수레에 여호와의 법궤를 태워서 가는데, 그런데 이 소가 들썩들썩하고 그러다 보니까 수레가 막 덜컹덜컹하죠. 웃사가 하지 말아야 될 그 법궤를 손에 만지는 순간에 하나님이 웃사를 쳐서 웃사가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다윗이 충격에 빠졌죠. 그리고 나서는 거기서 분노했다고 오늘 나오는데, 그러면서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웃사를 치셨다. 웃사가 치임을 받았다. 그러니 웃사가 넘어졌다. 이 뜻인 거죠. 웃사를 쳤다라는 뜻이 베레스 웃사라는 뜻입니다. 자, 하나님이 왜 웃사를 치셨을까요? 이건 너무 귀한 일이었고 다윗도 이 귀한 일에 감사함으로 했는데 왜 그랬을까요? 여기에는 기본기, 하나님이 아까 제가 아까 앞서 말한 그 기본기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는 율법이 정한 그 법칙이 있습니다. 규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법궤를 운반할 수 있는 사람은 레위 자손 중에 특히 고핫 자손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웃사는 레위 자손이 아닙니다. 단지 여호와의 법궤를 칠십 년간 머물게 했던 장소 아비나답의 후손인 것뿐이었지 레위 자손, 고핫 자손 아니었던 겁니다. 그러니 하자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또 하나는 법궤를 운반할 때는 수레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고핫 자손들이 네 명이서 두 개의 막대기에 네 개의 고리를 묶어서 네 사람이서 그걸 들고 옮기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새 수레 그리고 어떤 짐도 지지 않았던 소가 끄는 것, 이런 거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은 천천히 묵묵히 하나님의 법궤를 하나님의 사람이 움직이게 하신 겁니다. 이게 얼마나 귀합니까? 빨리 가야 될 이유도 없고, 그리고 사람의 수고를 덜하기 위한 노력도 필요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성결한 구별된 그 레위 자손, 고핫 자손, 그들이 네 명이 어깨가 아프고 다리가 아파도 하나님의 법궤를 움직이게끔 했던 겁니다. 그러니 이 모든 것들을 다 어긴 거죠. 그래서 그 자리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지 못하고 오베드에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삼 개월간 그 법궤를 둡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베드에돔의 집에 복을 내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맡아둔 그 집에 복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삼 개월 후에 다시 그 궤를 옮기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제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 다시 인지하고 인식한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일. 그러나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 일의 목적도 중요하고 의도도 중요한데 과정 또한 매우 중요한 겁니다. 의도도 알겠고 왜 그렇게 하려는지 그 목적도 알겠는데 하나님의 일의 과정은 빼놓을 수 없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법대로 움직이는 것, 그 과정 따라가는 거죠. 다윗이 이 부분을 소홀히 했던 거죠. 왜냐하면 칠십 년간이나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 있으면서, 그리고 선지자는 이미 죽었고, 그러니 다윗도 율법에 대해서 잘 몰랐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 치르고 이런 일들에 대해서, 큰 일에 대해서 다윗이 했지만 이런 일에 대해서는 잘 몰랐을 이유, 잘 몰랐을 그런 일들이 생겼을 확률이 크죠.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도 기본기를 가르치는 겁니다. 그동안 용맹하게 싸워서 전쟁에만 능한 사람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법도에 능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세우기를 원하는 겁니다. 섬세하게 기본기를 더 잘 갖춰서 하나님의 세워진 일꾼으로서 왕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가 지금 무슨 큰 일을 한다고 앞으로 중요한 일을 하겠다고 생각하면서 영적인 기본기를 놓치는 것 아닙니까? 마음의 중심을 놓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과정이 중요합니다. 결과 별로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과정이 옳으면 하나님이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실패한 것 같이 보이고 인정받지 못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과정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결과, 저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의도, 이런 목적으로 하려고 했어요. 하나님 그거 중요하지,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과정은 우리가 생략하기 쉬운, 우리의 중요한 기본기 중에 소홀하기 쉬운데 그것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더 진지하게 그 과정에서 기본기를 잘 익혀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기본기가 잘 갖춰지기 원합니다. 이 과정 과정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섬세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